아, 사람들은 어, 모든 어, 종교가 이렇게 가치가 있다, 의미가 있다는 이야기를 하게 되면 곧바로 그러면 기독교 외에도 구원이 있다는 말입니까? 라고 질문하거나 또는 반대로 왜 기독교에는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다고 배타적으로 고집스럽게 이야기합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사실 어, 각각의 종교를 어, 서로 존중하는 것은 매우 어, 중요한 일이죠. 그러나 모든 종교들을 살펴보게 되면 관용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는 종교들도 사실은 그 내면적으로 보게 되면 모든 길이 다 구원에 이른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각각 구원에 이르는 길에 대해서 각 종교가 다른 주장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그 다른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 없어진다면 종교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겠죠. 불교는 불교대로, 힌두교는 힌두교대로, 회교는 회교대로, 기독교는 기독교대로 구원의 길은 이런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이런 주장들에 대해서 귀를 기울여 보고, 그리고 그 중에서 어떤 것이 나의 진실한 질문에 가장 정당한 답변을 주는지에 대해서, 또 그것이 실제로 내가 그 길을 갈 때 그런 구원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해 봐야 됩니다. 단순한 관용이라고 하는 것 생각같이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관용을 이야기하는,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이 아마 불교라고 생각하는데요. 불교의 경우에도 불교의 태생을 잘 보게 되면 어, 불교는 힌두교가 가지고 있는 한계를 보고, 그리고 어, 힌두교로부터 어, 나와서 만들어진 어, 종교가 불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의 근본적인 가르침과 힌두교의 가르침은 같이 공존하기가 어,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종교는 각각의 특성이 있고, 그리고 동의할 수 없는 근본적인 다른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요. 모든 종교에 다 구원이 있다, 이렇게 쉽게 말해버리는 것보다는 자기 스스로 진실하게 어떤 것이 자신의 삶의 의미에 답을 주는지에 대해서 찾아보는 것이 정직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